안녕하세요, 홈쇼핑입니다. 오늘 보실 영상은 저희가 집을 보여드리는 영상이 아니고 집을 잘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영상은 제가 아닌 저와 함께 홈쇼핑 채널을 운영 중이신 저희 대표님이 소개해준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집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보통 손님들이 집을 보러 오시면 어디부터 먼저 보시나요?
가장 먼저 보시는 게 거실부터 보시는데 그 중에 방향 제일 중요하게 보시고 남향 가장 선호하세요.
음, 남향을 선호하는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남향은 일단 채광 너무 좋고요. 냉난방비 절약하기 너무 좋습니다.
어떻게요?
여름에는 해가 좀 짧게 들어오고 겨울에는 해가 안쪽까지 길게 들어오니까 상대적으로 좀 따뜻해요.
그러면 향 말고 대표님만이 주실 수 있는 꿀팁 따로 있을까요?
하나 말씀드리자면 가구 사이즈 미리 재두셨다가 이사 갈 집에 가구 제자리에 들어가는지 체크해 보시는 게 제일 좋은데, 실제로 저희 손님들 대부분이 계약하시고 나서 사이즈를 재시거든요. 사이즈가 안 맞아서 가구 다 버리고 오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어, 그럼 돈이 너무 아깝겠는데?
너무 아깝죠.
그러면은 요 집은 지금 벽지가 굉장히 깨끗해요. 근데 우리가 집을 보러 가다 보면은 벽지가 지저분한 집들이 많거든요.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일단은 계약하기 전이라면 집주인분한테 도배 장판 요구해 볼 수 있고요. 월세 같은 경우에는 집주인분이 대부분 해주세요. 근데 전세나 매매 같은 경우에는 들어오시는 분이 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러면은 요 천장에 있는 전등, 요런 부분도 고장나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요런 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전등도 마찬가지로 계약 전이라면 집주인분한테 요구해 볼 수 있고, 입주 후에 전세나 월세 같은 경우에 배선이 문제면은 집주인분이 수리해 주셔야 되고, 전구나 요런 간단한 뭐 배터리 같은 소모품이 문제일 경우에는 임차인분이 수리하셔야 되고요. 매매 같은 경우에는 권리를 다 이미 넘겨받았기 때문에 매수자분이 수리하시는 게 맞습니다.
다음의 꿀팁은 어디서 보여주시나요?
다음은 주방에서 보여드릴게요.
주방에서 중요하게 봐야 될 꿀팁 설명해 주시죠.
주방에서 보셔야 될 거는 일단 대형 가전 냉장고 제자리에 들어올 수 있는지 체크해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수압 많이 보세요. 아주 오래된 집 아니고서는 수압이 다 정상인데 굳이 확인하시려면 수전에 물 틀어놓으신 상태에서 변기물 내렸을 때 요 수압 변동 있는지 체크해 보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벌레 많이 무서워하시잖아요. 벌레 있는지 확인하시려면 개수대 아래 하부장 열어보실게요. 보일러 분배기 근처에 벌레 사체나 배설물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더 확실한 방법은 이 싱크대 하단부 열었을 때 벌레 사체나 배설물 있는지 체크해 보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어디로 가면 될까요?
다음에는 베란다로 가보시죠.
베란다를 보는 건 좀 특이합니다. 이 베란다를 봐야 하는 이유가 꼭 있을까요?
일단 베란다에서 누수 확인하실 수 있고, 그리고 보일러 고장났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임대차 계약일 경우에는 임차인의 부주의로 인해서 보일러 동파되는 경우 아니면은 당연히 집주인분이 수리해 주실 거예요. 근데 매매일 경우에는 여차하면 우리 매수자분께서 수리비를 다 부담하셔야 되는 상황이 올 수 있거든요. 그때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어떤 꿀팁이 있을까요?
일단 보일러 같은 경우는 육안으로 확인하기가 어려워서 입주 후에 발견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때는 온수를 바로 사용하셔야 되니까 급한 마음에 수리부터 하시고 그 다음에 전 집주인이나 부동산에 알리는 경우가 많으세요. 그럴 때는 수리비를 절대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음, 맞습니다. 보통 집주인분들은 어, 수리가 됐기 때문에 어, 내가 사용할 때는 정상적이었다 라고 얘기하시면서 발뺌하기 바쁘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바로 수리하지 마시고 전문가분 모셔서 원래부터 고장나 있었다는 걸 객관적으로 입증하셔야 수리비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누수는 어떻게 확인하면 될까요?
일단 임대차 계약일 경우에는 집주인분이 수리해 주시는 게 당연하고요. 매매일 경우에가 아주 중요한데, 요 벽면 한가운데 있는 곰팡이나 가구 뒤편에 있는 곰팡이는 환기 부족, 결로 현상으로 의심해 볼 만합니다. 그리고 누수는 건물 외벽 쪽 모서리나 요 창틀과 벽 틈 사이 물자국, 천장 한가운데 있는 물자국이나 곰팡이, 그럴 때 누수로 의심해 볼 만하고요. 그럴 때도 마찬가지로 전문가분 모셔서 원래부터 누수가 있었다는 걸 객관적으로 입증을 하셔야 수리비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집을 꼼꼼하게 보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입주 후에 발견되는 하자가 간혹 있습니다. 임대차일 경우에는 임대인분들이 책임을 지시기 때문에 임차인의 부담은 상대적으로 좀 덜한데요. 매매일 경우에는 매수자분들이 독박을 쓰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 설명해 주시죠.
네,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하자가 발생했을 때 바로 수리하지 마시고 전문가분들 모셔서 원래부터 하자가 있었다는 걸 객관적으로 입증해 주시고 그에 대한 보수 비용을 이전 집주인분한테 청구하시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 외에도 하자 보수 예치금 그리고 하자담보 책임이라는 게 있는데 그것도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 두 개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
하자 보수 예치금이라고 하는 거는 건물을 지을 때부터 건축비의 십 퍼센트 정도를 금융기관에 예치를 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하자가 발생했을 때 입주민 과반수 이상의 동의를 얻으셔서 하자 보수 비용만큼 찾아서 보수 비용으로 사용하시는 방법인데요. 각 부분마다 보증 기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보증 기간 내에 사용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음, 그러니까 과반수 이상의 동의 그리고 보증기간 내에 사용을 하셔야 되는 게 중요한 거네요. 자, 그럼 하자 담보 책임. 자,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것 중에서 하나 잘못된 부분이 있는데, 하자담보 책임이 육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에 모든 하자를 전 집주인, 그러니까 매도인이 책임을 져야 된다라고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도 설명해 주시죠.
네, 말씀해주신 것처럼 잔금 후에 육 개월 안에 발생한 모든 하자는 이전 집주인이 다 책임지신다는 내용이 절대 아니고요.
보일러 같이 바로 확인이 가능한 하자에 대해서는 조치가 빠른데, 누수 같은 경우는 계절이 조금 지나야 발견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전문가분들 모셔서 원래부터 하자가 있었다는 걸 객관적으로 입증해 주시고, 그에 대한 보수 비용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 그 권리를 육 개월 안에 사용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어, 그러니까는 이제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기간이 육 개월이라는 거지 모든 책임을 지는 기간이 육 개월이라는 게 아니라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어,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꿀팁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계약서 작성할 때 꼭 확인해야 될 방법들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